당신 좋아하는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자, 오늘은 터닝메카드 컴팩트 신제품 에반킹 플레이 세트가 나왔다는 사건 현장으로 출동했습니다. 그 사건 현장으로 go go! 자, 지금 터닝메카드 컴팩트가 나왔는데, 오랜만에 나왔는데 생각보다 예전 향수를 갖고 있는, 예전에 추억을 갖고 있는 그 어린이들이 많이 있나봐요. 어른들도 사는 것 같긴 하고요. 그래서 이런 만다리 같은 경우는 다 팔렸네요. 웬일이야. 놀랍네요. 안 팔릴 줄 알았더니. 메가도 다 팔렸고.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아, 뭐가 안타까운 거지? 자, 얼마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HG 에반, HG 피닉스, HG 그린핑크스 있고요. 자, 오늘의 신제품 바로 여기 있어요. 터닝메카드 에반킹 플레이 세트 가격은 151,900원. 좋아요. 게다가 터닝메카드를 2개 이상 구매하면 20% 할인하네요. 한마디로 이거를 큰 것들 2개 이상 구매해도 20% 할인해주고요. 얘네들을 2개 구매해도 20% 할인해준대요. 좋군요. 할인은 좋은 것이에요. 필요한 사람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이 에반킹 플레이 세트가 어떤 건지 찾아볼게요. 에반킹 플레이 세트는 9대 터닝카로 봉인된 힘을 깨우래요. 자, 여기 안에는 이 에반킹 외에도 디스크 캐논, 버키, 제트, 푸킨 이 4개가 같이 들어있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갖고 있냐면 슈팅, 카드를 향해서 터닝카 슈팅하면은 터닝카 닿으면은 이게 자석기 힘으로 펼쳐지면서 메카니멀로 변신과 동시에 디스크 발사, 그리고 속성에 따른 전투를 확인하면 된대요. 그렇군요. 위 사진은 에반킹 장착되는 터닝카들은 별도 상품. 뭐? 아, 여기에는 본 제품에는 에반킹과 디스크 캐논, 버키, 잽슨, 포킨만 들어있대요. 아, 이거는 들어있군요. 다행이군요. 자, 보면은 이 에반킹은 에반 있죠? 에반. 터닝메카드 에반은 이제 주인공 로봇이잖아요. 이 에반이 에반의 킹이에요. 에반은 엄청나게 뻥튀기가지고 큰데 거의 뭐 기지 로봇이죠. 기지 로봇이라고 해서 그냥 완전히 다른 로봇들을 수납할 수 있는 그 로봇이 기지 로봇이라는데, 이 터닝메카드에서 이제 유일한 기지 로봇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트랜스포머 따지면은 포트리스 맥시무스 이런 거랑 비슷한 건데요. 예전에 그 터닝메카드가 한창 인기 있을 때 트레일러 컨텐츠 컴퍼니에서 이런 얘기 했었어요. 모든 터닝 메카드가 다 합체할 수 있는 걸 만들겠다 했는데 개뿔이 없었죠. 하나도 없었어요. 합체는 뭐 쟤네들 이런 그리핑키스 정도만 합체 두 개 하고 나머지 없었죠. 합체는 없었고요. 그래서 에반킹이 어떻게 나올 거냐 궁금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커다란 트럭을 모양을 한 vehicle에서 터닝카에서 커다란 로봇으로, 에반을 뻥튀기 한 로봇으로 이렇게 만드는 걸로 그쳤고요. 이거 보면은 애쉬 에반하고 비교해봐도 크기가 엄청나게 차이 나요. 근데 애쉬 에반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건 또 생김새가 좀 다르죠. 그래서 좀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자세히 볼게요. 여기서 이제 로봇을 변신하는데 이게 기지 로봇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발을 열어서 여기서 터닝카를 내보낼 수 있어요. 발사 버튼이 있군요. 발사 버튼 누르면은 터닝카를 내보낼 수가 있군요. 슈팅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다가 이 메카드를 깔아놓고 슈팅하면은 여기서 변신하겠죠. 닫자마자 이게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고, 이 가슴팍을 열어서 여기서도 뺄 수가 있고요. 어깨에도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 있는 구조고요. 좋아요. 너무 크니까 좀 내려서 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자, 로봇 모드는 이렇게 생겼는데 조금 짜리몽땅한 모습이죠. 원래 터닝메카드가 좀 다 짜리몽땅하긴 해요. 그리핑크스 빼고. 자, 그리핑크스, HG 그리핑크스 빼고는 다 짜리몽땅하긴 하고요. 로봇 모드, 근데 다리가 좀 짧아 보이네. 덩치가 엄청 크죠. 터닝카 모드로 변신하는데 이게 문제는 9대 터닝카로 터닝카 여기다 수납할 수가 있다는 게 신기하죠. 그래서 에반킹 플레이 세트인가 봐요. 옛날에는 에반킹 터닝메카드 처음 나왔을 때는 에반킹만 나왔었거든요, 따로. 근데 이제는 같이 합본으로 나왔어요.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되고, 얘네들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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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납이 된다는 거죠. 총 9대가 수납된다고 합니다. 자, 터닝카. 자, 보관 기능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되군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총 9대의 터닝카를 수납해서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고, 수납한 상태에서도 자동차 모드 변신이 가능하대요. 터닝카 수납한 상태에서도, 그건 괜찮네요. 그래서 윙피니스는 크기가 다른 거랑 다르기 때문에 가슴에만 전용으로 탈 수 있대요. 넣을 수가 있대요. 터닝카 슈터의 기능은 발에만 있는데 발에 넣고서 발사 버튼 누르면은 튀어나간대요. 그렇고요. 에반킹 플레이 세트 2024년도 10월 나온 신제품이었고요. 중국에서 만들었고 차이나 컨텐츠 컴퍼니에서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요. 6살 이상부터 갖고 올 수 있네요. 그렇군요. 자, 뒤를 보면 좀 자세히 나와 있겠죠. 뒤를 보면은 똑같네요. 똑같은 모습인데 기타락 해놓은 거고요. 역시 4개가 들어있고 이 상태로 여기다 넣을 수도 있고 여기서 변신할 수 있는데 총 9개를 보강할 수 있는 에반킹이 된다. 이걸 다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플레이 세트라고 부른다 라는 거고요. 그냥 합본을 좀 이렇게 어렵게 넣는 거고요. 이렇게 어렵게 얘기를 해놓은 거고요. 이게 한마디로 기존에 있던 그 제품들을 그런 제품들을 따로 안 내놓고 여기다가 이번 재판 중에 이 제품들을 여기 이거를 사야지만 살 수 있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플레이 세트라고 이름 붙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만나봤는데 어쨌든 에반킹이 새로 나와준 거는 너무 반가워요. 윙라이온도 나와야 될 텐데 윙라이온이 아직 안 나왔거든요. 윙라이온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에반킹 플레이 세트, 에반킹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왜냐면 커가지고. 근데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죠. 예전에는 이렇게 비싸진 않았던 것 같은데 10만원이 안 넘었던 것 같은데, 이게 물론 얘네들이 4개가 들어간 거가 달라지긴 했는데 가격이 15만 1,900원이면은 거의 뭐 헬로카봇 합체 로봇 수준의, 헬로카봇 합체 로봇 수준의 가격이에요. 그래서 좀 그건 좀 아쉽습니다. 자, 그래서 하지만 에반킹이 오랜만에 나왔던 재판으로 나왔다는 데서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에반킹 플레이 세트 비싸긴 하지만 추천해요. 자, 그러면 이거 어디서 가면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이마트 용인점에 가면 볼 수 있어요. 여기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사건 현장으로 고고!